우리 찬양팀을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또 만져주시는 성령님의 역사에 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생명을 살리면 온 세상을 살린다. 이 말은 탈무드에 기록된 말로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를 통해 널리 소개되었습니다. 이 영화 쉰들러 리스트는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이 폴란드를 침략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독일 나치는 이 세상의 모든 유태인을 없애버리려는 끔찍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 참혹한 현실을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독일인 사업가 오스카 쉰들러는 자신이 세운 군수품 공장을 통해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죽음의 수용소에 갇힌 유태인 천백 명을 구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나고 자유의 몸이 된 유태인들은 쉰들러와 헤어지면서 감사의 표시로 자신들의 금 이빨을 뽑아서 금반지를 만들어 쉰들러에게 전해줍니다. 그리고 그 반지에 한 생명을 살리면 온 세상을 살린다, 이런 문구를 새겨넣어 줍니다. 쉰들러는 유대인들과 헤어지면서 내 자동차를 팔았더라면 열 명을 더 살릴 수 있었고, 나치 금배지를 팔았더라면 두 사람을 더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런 안타까움의 울음을 터뜨리게 됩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는 그때 쉰들러 그 한 사람을 통해 살아남은 수많은 유대인 후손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히틀러 한 사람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기도 했지만 쉰들러 한 사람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어느 시인은 모래 한 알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바꾸어 놓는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바꾸어 놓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 물로 심판받았던 그 타락한 세상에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모세 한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은 그 비참한 노예 운명을 벗어나 열방의 축복의 제사장 나라로 그 민족의 운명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역사도 하나님의 역사도 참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 예레미야서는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너무나 타락하여 그 죄악이 가득 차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말씀입니다. 죄악이 임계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임계점이란 물리학 용어로 물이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환되는 지점, 최대의 온도와 최대의 압력을 받는 바로 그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악이 임계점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참고 또 참으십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이 임계점을 넘어서면 하나님은 무섭게 심판하십니다. 노아 시대가 그랬고 타락한 로마가 그랬습니다. 그때는 인간의 죄악이 임계점을 넘어서 버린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시대도 이스라엘의 죄악이 거의 임계점에 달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첫째, 하나님은 죄악이 임계점에 달한 상황에서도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죄악이 머리까지 차서 하나님 보실 때에 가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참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라도 찾아보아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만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겉보기에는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런데 그들 가운데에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 없어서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 말씀에도 하나님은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 시대도 어쩌면 이 세상의 죄악이, 인간의 죄악이 거의 임계점에 달한 그런 시대가 아닙니까? 뉴스를 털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우리는 오늘 이런 시대에, 이런 상황 속에 과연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이런 상황 속에서도 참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 한 사람이라도 있어야만 이 타락한 세상을 살리고 구원하는 하나님의 희망으로 삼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즘 너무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너무나 잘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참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갈수록 똑똑한 사람은 많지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우리 시대의 참 문제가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사람이 없어 멸망하고 맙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 이스라엘에 가시는 분들은 사해 지역을 많이 방문하는데요. 지금 이 사해 그 근방 지역이 소돔과 고모라 지역입니다.
그곳이 멸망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 지역에서 가장 비옥한 땅이요, 가장 풍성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던 아브라함의 조카가 땅을 선택할 때요, 그 비옥하고 풍성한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고 그곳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풍성한 땅에 죄악이 얼마나 많이 생겨나고 동성애가 창궐하고 죄악이 거의 임계점에 달할 그때에 하나님이 이 성을 심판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때 조카 롯이 그곳에 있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 성을 한 번 더 용서해달라고 간절하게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열 사람만 있으면 내가 용서하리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 땅에 참된 믿음의 사람 열 사람이 없어 하나님은 불과 유황으로 그 땅을 심판하셨고, 그 한때 풍성했던 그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 가면 사해, 죽음의 바다, 죽음의 땅, 그렇게 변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악이 관영한 우리 시대, 인간의 죄악이 점점 가득 차고 임계점에 달한 이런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믿음의, 참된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시대이지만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믿음의 사람, 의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시면 하나님은 이 땅을 용서하시고 이 땅에 다시 한번 은혜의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이 민족을 이끌어갈 탁월한 정치인도 필요하고 위대한 과학자도 필요하고, 요즘 이 부동산 문제 누가 나와도 풀지 못하죠. 이런 어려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탁월한 사람들도 나와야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보다도 참된 믿음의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 이 타락한 시대를 살리고 구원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 성도 여러분, 진실로 이 땅이 정말 소망이 없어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땅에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이 땅을 버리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무엇을 기도합니까? 바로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 주신 이 말씀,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땅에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우리 믿음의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면요, 하나님은 이 마지막 때에 사람을 찾으시는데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가? 예루살렘 거리에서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원어적으로 말하면 이 정의는 올바르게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고 진리는 진실하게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올바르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 따라합시다. 올바르게 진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의와 진리, 올바르고 진실하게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당시 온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서 한 사람도 찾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이 절 이하에 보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백성들이 정의와 진리는 추구하지 않고 반대로 불의와 거짓으로 가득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까? 문제는 기준이 문제였습니다. 기준이 문제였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야 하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들이 기준이었습니다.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았던 거예요. 사람이 기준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대로 다 따라갔습니다. 그 시대의 상황이 기준이었습니다. 그 시대가 이야기하는 대로 다 따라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준이 틀려버렸습니다. 기준이 틀려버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타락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볼 때는 맞는 것 같고 사람이 볼 때는 맞는 것 같고 시대적인 상황으로 맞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다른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기준이 틀린 거예요. 참된 믿음의 기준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정의와 진리는 무슨 의미냐 하면 내가 생각하는 올바른 삶이 아닙니다. 사람이 볼 때 올바른 삶이 아닙니다. 정의와 진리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우리의 삶의 믿음의 기준 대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 그 삶이 바로 정의와 진리를 구하는 올바르고 진실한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바를 때 바른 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올바른 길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맞다고 하는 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그 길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그 길로 가도, 이 시대가 다 그 길로 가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는 그 길을 가지 말아야 합니다. 좁은 길이라도 사람들이 가지 않아도 하나님 기준에 합당한 그 길을 우리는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목사님, 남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요. 목사님, 요즘 시대가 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런 신앙의 길을 가면 되지 않습니다. 남들이 가지 않는 좁은 길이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 뜻을 따라 살리라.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신앙입니다. 우리가 지금 다 어렵다고 하지만 과거 일제강점기 육이오 그때를 생각해보면 지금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그런 때 믿음을 지키는 건 더 어려웠습니다. 그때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런 찬송을 부르며 믿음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 옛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게 참 믿음입니다. 초대교회 크리소스톰은 그때 온 세상의 기준이 로마였습니다. 로마가 최고, 로마 법이 최고. 로마의 기준에서 볼 때 당시 교회는 틀렸고 그리스도인들은 틀렸고, 그래서 이 로마가 초대교회 성도들 얼마나 공격하고 박해했습니까? 그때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온 세상이 나를 반대하느냐? 그럼 내가 온 세상을 반대하리라.
참 위대한 믿음입니다. 온 세상, 온 상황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었습니다. 이런 믿음을 지킨 믿음의 성도들로 인하여 온 세상에 기독교가 사라지지 않고 교회가 사라지지 않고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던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제 교만해지며 자기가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기 원하는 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간음죄를 범하고 엄청난 그런 죄악 앞에 그가 잘못을 깨닫고 눈물로 이렇게 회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자기가 기준이 되었을 때에 엄청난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내 인생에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새롭게 창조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고 진실하게 살기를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한 번 더 은혜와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이 돈이 없어 망한 것 아닙니다. 군대가 없어 망한 것 아닙니다. 과학자가 없어, 의사가 없어 망한 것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가장 부유할 때 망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가 기준이었습니다. 부패한 시대적 상황이 기준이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올바르고 진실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과 멀어지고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의 기준을 다시 새롭게 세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시대적 상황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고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실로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한 사람이라도 찾으시면 그가 속한 성읍을 용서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보십시다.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악이 임계점에 당한 상황, 심판이 목전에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진리와 정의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의롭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을 찾으시고, 하나님이 진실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면 그가 속한 성읍 아무리 죄악으로 가득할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한 번 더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시겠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 마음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실제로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성읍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믿음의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국의 부흥운동을 주도했던 요한 웨슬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죄가 아니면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는, 하나님이 아니면 원하는 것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 백 명만 주십시오. 그 사람이 성직자든 평신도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어야 지옥의 문을 부술 수 있고 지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실로 이 시대에 이런 믿음의 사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실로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이 성읍을 용서하시고 이 민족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계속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중에 우리 교회에서 선교 후원하는 저 남미 볼리비아 선교사님으로부터 메일이 왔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 의료 시스템, 이 방역 시스템이 세계 최고의 수준이어서 감염자도 적고 사망자도 적은데 지금 남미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 사망자가 그렇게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교사님의 그 메일은 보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희생을 당하고 있는데 볼리비아 그 한 나라에서만도 이번에 이 코로나로 사망한 목회자가, 목회자 선교사들이 백 명이 넘는다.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사람들이 많이 희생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목회자들, 선교사들도 그렇게 지금 많이 죽음을 당하고 있구나. 남미를 위해서 참 많은 기도를 해달라 요청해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코로나 이전 시대로 돌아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코로나보다 더한 문제, 더한 어려움, 더한 질병이 나타나면 나타나지. 참 우울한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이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을 찾기보다 돈을 찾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인간의 욕망을 불도저처럼 구하고 있고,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까? 아무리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풍요로운 땅일지라도 그 성에 진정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사람이 없으면 결국은 다 무너지고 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말 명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때 우리가 정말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기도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올바르고 진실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부족하지만 나 한 사람이라도 이 민족을 살리는 하나의 밀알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실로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시대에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은 결단코 이 땅을, 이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 우리 민족이 역사상 가장 암울하고 위태로운 그런 시기를 맞이하던 천구백이 년에 이 땅에 세 분이 그 해에 태어나게 됩니다. 한경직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유관순 열사, 세 분은 다 같은 해에 우리 민족이 가장 어려운 그때에 태어나게 되십니다. 그 세 분은 바로 그 시대에 하나님이 그토록 찾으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들을 보시고 일제강점기에 어쩌면 우리 민족이 역사 속에 사라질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붙들어 주시고 한 번 더 은혜를 주셔서 이 민족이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이 임계점에 담은 오늘 이 시대에도 진실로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을 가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라도 내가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용서하리라. 한 번 더 기회를 주리라 약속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는 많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참된 믿음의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진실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바로 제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가 정말 이 시대를 살리는 그런 믿음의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죄악이 임계점에 당한 이런 시대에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기준이 되고 시대적 상황이 기준이 되고 쾌락이 기준이 되고 돈이 기준이 되고 믿는 자들도 그런 유혹을 받고 있는 이런 시대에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올바른 그 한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꿈이 되고 비전이 되고 기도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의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 성을, 이 시대를, 이 민족을 용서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여기 예배드리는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이 타락하고 이 참 어려운 이 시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